뢴트님 어제 뢴트님 코스화 신분 후기 보셨나요?
아니요, 보기가 싫어서. <laughs> 아, 볼까요? 아, 맞다. 그거 어떻게 뭐 코스프레 치면 되죠? 오늘 뢴트게늄 코스프레 하고 서코 간 후기. 하, <laughs> 뭐야? 아, 쉽지가 않네. 쉽지가 않아. 50명 정도랑 사진 찍은 듯요. 서코에서 뢴트님 코스하니까 다른 사람이 사진 찍자해요. 서코 하는데 뢴트님 코스프레 할 거 그냥 아주 그냥 어? 그냥 아주 밖에 나간다고 그냥 자랑자랑을 하고 다녔구만. 어? 그냥 아주 그냥 밖에 나간다고 그냥 자랑자랑을 했어. 어?
치울까요, 마스터?
그냥 아주 그냥 밖에 나간다고 그냥 자랑자랑을 하고 있어. 그냥 집 밖으로의 몸 쓴 사람 일단 있어야. 결결결결 졸기단 분과 머리 색깔이고 왜 이래? 검은색 완전히 탈색한 다음에 핑크색으로 했어야지. 어? 아니 그냥 가발을 쓰면 된 걸 가지고 그냥 마스크도 비싼 거 썼어. 완전히 있어야. 야, 그 와중에 이거 포즈 연구해온 거 진짜 킹받기네. 심지어 신발도 비슷한 걸 신고 왔네. 아유 그냥 세트로다가 그냥 난리가 난리가 아니다. 나 맨날 사진 찍을 때 나 무조건 저 포즈거든. 따봉 포즈거든. 아니 이거를 저거를 따봉을 하고 있네. 야, <laughs> 이거 진짜 이거 완전 나잖아. 야, 이거 완전 뭐야 이거. 어? 야, 저씨 포즈가 완전 똑같아 이거. 포즈 똑같은 거 진짜 개킹 받네 이거 진짜로.
그치.
어? 아니 내가 엄지치고 어디서 연구했어요? 이거 <laughs> 내 사진을 연구해. 짝빡치게 그냥. 어? 안녕하 살법까지. 야, 이거 야, <laughs> 10년 전 서코를 가던 뢴트게늄 이제 캐릭터로 나오게 됐다. <laughs> 뭐 이런 거야? 세상에 이게 뭐야? 뭐 하자는 거야 이게 지금? 어? 세상에 이거 진짜 너무 쪽팔리잖아.
짜트게늄 오반데.
좀 쪽팔리긴 해. 아유 씨. 어우, 얼굴 화끈해.